턱이 참.
응? 뭐 하세요?
대표님, 그거 아세요?
뭔데요?
휠체어 타는 분들은 이런 작은 문턱도 넘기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죠. 특히 대중교통 탈 때 엄청 불편해요.
철도는 역마다 리프트라도 있는데요. 시외버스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아니, 아직도 그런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시내버스는 저상버스가 보급되었는데요. 시외, 고속, 광역은 감감무소식이래요.
아니, 그럼 휠체어 타는 분들은 시외, 고속, 광역버스 타지 말라는 거잖아요.
우리가 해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해결할까요?
하루빨리 생활 불편을 덜어드리죠. 시외버스, 고속버스를 저상버스나 리프트 장착버스로 보급?
모두 좋습니다. 하루 빨리 해야죠. 후보님께 보고 드릴까요?
No no!
더 좋지!
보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